오늘 불신앙 않는 렘넌트입니다. 먼저 오늘 굉장히 좀 무서운 내용이에요. 오늘 읽은 본문 말씀에 누구만 약속의 땅으로 간다 했어요? 누구만? 여호수아, 또 한 명 더, 갈렙. 이 두 사람만 오늘 읽은 본문 말씀에 보면 약속의 땅으로 간다 했어요. 나머지 사람들은 다 어떻게 된다 했어요? 죽는다 했죠. 그러면 이 사람들이 불신자예요? 하나님 안 믿는 사람입니까? 다 믿는 사람이에요. 신자예요, 신자. 얘들도 신자고 이 죽은 사람도 다 신자야. 오늘까지 하나님 역사를 봤냐면 애굽 그 빠져나오지 못할 것 같은 430년 노예 생활에서 빠져나올 때 10가지 기적을 본 신자예요. 아니 막 뒤에서 애굽 군대가 쫓아오는데 홍해를 가른 그것을 본, 여러분 말이 이제 홍해 가른, 우리는 그냥 옛날 얘기처럼 그랬나 보다 싶지만 여러분 진짜 바닷속으로 걸어간다 생각해봐요. 옆에 막 이 물 기둥이 쫙 있고 바다인데 그게 한 10m, 20m 이래 되겠습니까? 이랬는데 갑자기 옆으로 이제 물고기 푹 튀어나올 수도 있잖아. 우와 하면서 막. 여러분 아쿠아리움만 가도 막 우와 하면서 그 뭐 한 2m 됩니까? 그 안에 사람 막 이렇게 돌고 막 고래 오고 상어 오고 하면 막 이러는데 바다를 갔다니까? 건너고 나니까 뒤에 애굽 군대 막 쫓아오는데 물 닫았고 그냥 빙 사요나라. 그걸 봤다니까요. 광야에서 만나와 아침에 일어나면 꿀송이보다 더 간 이 음식이 막 이슬처럼 내려있고, 아 고기 달라 하니까 막 나들이 막 날라와가지고 이게 키운 것도 아니야. 이걸 매일 경험한 백성들인데 결국은 다 이렇게 갔다는 거예요. 갔다. 오늘 읽지 않았지만 27절 말씀에 하나님이 27절 한번 보세요. 14장 27절 보면 내가 이 악한 회중이 언제까지 참을까?
그 원망하는 말을 들었노라. 네. 여기서부터 모든 이제 여기서 사단이 난 거야, 그러니까. 모든 문제가 시작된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 <clears throat> 말을 잘해야 돼요. 말은 결국 나의 마음과 생각을 이렇게 나타내는 도구잖아요. 그지? 내 속마음이 불쑥 이렇게 말로 나와버리잖아요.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게 만성이 돼서 심심하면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신앙하고 불평한 거예요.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금 우리말로 열받았어요. 네. <clears throat> 도희 오빠랑 싸워 안 싸워? 왜 안 싸워? 말을 서로 이쁘게 해서 그래, 맞지? 자, 도현아, 나 친구 생겼어. 만났어. 아, 내 눈! 하면 어떻게 해요? 그때부터 싸우는 거잖아. 왜 이렇게 좋아해? <laughs> 웃기지? 이거 봐봐. 이게 뭐, 내 눈 겠다고 내가 막 수명이 단축되거나, 내가 있는 재산이 막 10분의 1로 줄어들거나, 그런 거 아니야. 근데 그냥 기분이 나쁘잖아. 너무 영향을 받는, 우리는 이제 감정이 있어가지고. 이 말이 이렇게 씨가 되어 땅에 맺히고 열매를 이렇게 맺는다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고백을 잘하라 하잖아. 또 우리가 말을 할 때 나의 뇌가 듣는다 하거든요. 그래서 천성적으로 이제 불평불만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맞잖아. 그냥 막 우리나라는 특히 그래요. 우리나라는 새가 노래한다고 그래요. 운다 그래요. 새가 운다 그래요. 우리는 막 좋아도 막 아이고 좋아 죽겠다. 살아야지. 아이고 배불러 죽겠다. 귀찮아 죽겠다. 피곤해 죽겠다. 뭐 다 죽는 거야 그냥. 이게 다 <laughs> 죽어요. 그래서 다 죽어요. 말이 이상해. 그잖아. 새가 아름답게 노래하는데 운다 그래요. 막 운다고 막. 이 부정적인 뭐가 깔려 있나 봐. 민족성에. 그래서 여러분 진짜 이 부분 이제 고백인데 이번 한 주간 좀 갱신합시다. 우리 모델이고 우리 또 서밋이잖아. 그래서 오랜만에 친구들을 만났어. 결국 뭐 저도 잘하는 거야. 저도 이게 항상 제가 좀 제가 말에 대한 성구를 다 찾아놨어요. 찾아놓은 지 1년이 넘었는데 매일 한 개씩 쓴다고. 지금 이제 녹음 또 할 거예요. 녹음해서 그 타이틀을 아직 못 정하고 있어가지고 언어 치유 성구 이상하죠? <laughs> 이상하죠? 말 치유 성구, 혀 치유 성구, 혀. 그래서 입술 치유 좀 야한데 뭔가 입술 치유 성구 하여튼 뭐 좋은 그 타이틀 있으면 공모해 주세요. 예. <laughs> 제가 추천해서 도토리 드릴게요. 싸이월드 도토리. 알겠죠? 어쨌든 이 고백, 말, 결국은 나예요. 이 나중에 여러분 사회생활 하게 되면 참 말을 이쁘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. 있지, 친구들 중에서도. 이게 근데 사실 전도와 굉장히 관련이 있어요. 저는 이미 늦은 몸 같은데 제 동생은 말을 이쁘게 해. 참 이쁘게 하더라고. 그러니까 이게 말이 계속 쌓이면 그냥 그 사람이 돼버리고 관계 속에서도 자는 원래 저래. 뭐 원래 부정적이거나 원래 비판적이거나 원래 남을 이렇게 막 깔아내리거나 그런 사람도 있잖아요. 떠오르지 딱. <laughs> 머리에 떠오르잖아. 이런 사람들은 아무리 공부를 잘하고 아무리 뭐 실력이 뛰어나도 사회생활 하는데 가깝게 지내기가 힘들잖아요. 그 전도에 큰 방해가 된다니까. 같이 대화를 하고 싶어야지. 하나님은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는데 말을 해야 <laughs> 복음을 전하고 말을 하기가 싫어. 나중에 꼴도 보기 싫어요. 막 치가 떨려. 막. 만나기도 싫어진다는 거예요. 당연한 거 아니에요? 근데 참 문제는 이런 분들은 본인이 이런지를 몰라. 나처럼. <laughs> 그래서 여러분 자신을 잘 점검하시고 오늘 이 불신앙으로 인해서 얼마나 큰 이 재앙을 당했는지 한번 우리 살펴볼게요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자, 먼저 하나님이 맹세를 합니다. 28절에 보면 하나님이 내가 내 삶을 두고 맹세하겠다. 이 불신앙한 자에게 하나님이 자기 인생을 걸고, 뭐 인생은 아니지만 생을 걸고 맹세를 해버렸어요. 뭐라 했냐? 너희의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행하겠다. 너희의 불신앙이 들리잖아요. 여러분 하나님 원망하고 막 불평하고 불신앙하고 막 내가 커서 뭐 되겠노 하면서 막 그래 하는 고백들이 귀에 들린 대로 행하리니 <clears throat> 어떻게 됐냐? 메시아 올 땅, 가나안 땅에 20세 이상, 여러분은 지금 잘 왔습니다. 여러분까지는 지금 들어갈 수 있어요. 20세 이상은 잠깐만, 20세 이상인데 우리 선생님들 죄송합니다. 예, 우리 <laughs> 고3까지 시체로 절대 너가 못 들어간다. 왜? 누가 악평했잖아. 오늘 약속의 땅에서 악평해가지고. <clears throat> 혜주야 붙여보실 때 아니야. 지금 못 들어가. 그냥 참아 땀 흘려도. 어차피 지옥 가면은 막 <laughs> 미안해. 불신앙이 이런 결과를 가져왔어요. 불신앙이. 근데 분명히 20세 이상 중에 불편한 사람도 있을 것 같은데, 맞지? 근데 하나님은 그냥 커트라인 20세 이상 시체, 그리고 유아, 너희 유아들만 너가 그래 욕하는 땅에 들어갈 거다. 우리 지금 유치부, 이건 잘 유년부까지 들어가는지는 잘 모르겠어. 그리고 우리 중고등부는 <clears throat> 우리 20세 이상, 큰일 났다. 또 목이 메인다. 여러분, <laughs> 20세 이상 너희의 방황, <clears throat> 시체가 썩을 때까지 방황한다 그래요. 그래서 우리 청소년들이 그렇게 방황을 하나 봐요. 하나님이 방황한대요. 우리 어른들의 시체가 이제 우리 선생님 저 광야에서 죽어서 이제 시체가 썩어 없어질 때까지 여러분이 방황한다는 거예요. 근데 하나님이 이걸 맹세했대요. 내 삶을 두고 맹세했어요. 그 근거가 뭐냐? <clears throat> 그리고 그 방법이 뭐였냐면 34절에 나옵니다. 여러분 가나안 땅에 정탐꾼을 하나님이 파송했어요. 몇 명 갔어요? 어? 몇 명? 성훈아 몇 명 갔다고? 10? 축구팀 몇 명이야? 몇 명 갔다고? 아니야. <laughs> 12명이야. 12명이 갔는데 누구만 갈 수 있다 했죠? 와, 정말 여러분들 정말 언어 영역 정말 <laughs> 이 두 사람 여호수아 갈렙, 여호수아 갈렙만 좋다 갈 수 있다 하고 나머지 10명 불신앙했어요. 그래서 막 이스라엘 백성들 통곡하고 난리 났어. 근데 자, 퀴즈. 12명이 며칠을 정탐했을까요? 어? 얘들아, 34절. 회장님 며칠 정탐했어요? 40일. 참 성경은 40일이라는 숫자를 좋아하나 봐. 그래서 하나님이 <clears throat> 이걸 어떻게 바꿨습니까? <clears throat> 어떻게 바꿨어요? 너 그걸 못 읽나? 자, 34절 보자. <clears throat> 40일에 하루를 얼마로 친다고? <laughs> 1일을 365일로 쳐가지고, 그러면 며칠을 방황해야 되죠? <clears throat> 40년을 시체가 될 때까지 뺑뺑이 돌리는 거야. 일주일 만에 갈 수 있는 거리예요. <clears throat> 그럼 여러분은 지금 19살이니까 몇 살까지 방황? 17, 18, 19살 몇 살까지 방황해요? 예, 59살까지 봐드릴게요. 그래서 우리나라 말에 이런 말이 있죠. 인생은 60부터. 그래서 59세까지 방황하세요. 여러분 어차피 100살 넘게 넘으면 살 거니까. <clears throat> 방황하세요. 방황하세요. <laughs> 예. 방황해도 괜찮다는 거야. 일부러 방황하실 필요 없고, 하나님이 얼마나 언약을 강행하겠습니까? 40년 동안 광야에서. 근데 언약이 각인되면 광야에 각인할 필요 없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지금 정말 수험생활이 사막같이 막 너무 막 목마르고 막 뜨겁고 고통스러운데 빨리 언약 각인하고 여호수아 갈렙처럼, 예, 그렇게 합시다. 알겠죠? 더 무서운 말씀, <clears throat> 몰라 제가 국문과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 말씀 하신 다음에 이 단어가 나와요. 그제서야. 그제서야. 지금 하나님이 너무 화가 나셨는데 40년 동안 20세 이상은 다 시체로 널브러지고 너희 청소년들은 그 시체가 없어질 때까지 방황을 하고 유아들한테 가는데 40년이 지난 다음 그제서야 내가 싫어하면 어떻게 될 줄 너희가 알 거다. 깨닫는 것도 40년 고통 다 당하고 깨닫는다는 거예요. 이럴 필요 없어요. 59세까지 방황하고 60세에 깨달을 필요가 없다니까. 이해돼요? 굳이 굳이 내가 이거 똥인지 된장인지 찍어 먹어봐야 하냐 이런 말 있잖아. 굳이 내가 그거 들어가가지고 손 넣어가지고 구더기를 같이 이래가지고 먹어봐야 알겠어요. 그러지 말라고. 처음부터 언약 각인하시고 고백 똑바로 하시라는 거예요. 40년 지나서 그제서야 깨닫지 말고. 왜? 우리 집에 40년 지나서 깨달은 증인들이 두 분 계시잖아. 엄마 아빠. 진짜 언약을 잘 전달하기 위해서 오늘 담임 목사님 말씀처럼, 아니 자녀가 그냥 죄송합니다, 개고생하잖아. 아무 이유 없이. 우리 부모님이 불신해버리니까 자녀들이 사막에서 40년 동안 이게 뱅뱅이 돌아다닌다는 거야. <clears throat> 무슨 죄입니까? 나라가 전쟁이 나가지고 얼마나 힘들었어요. 우리나라가 6.25 터져서. 하나님이 손댄 거잖아. 전쟁이 그냥 일어납니까? 그죠? 넘어가요? 알겠지? 자, 그러면 이 다니엘 이미 뭐가 떠올라? 이미 좋았어. 각인됐네요. 이미 끝이에요. 40절 이후에 보면 어른들이 이 말을 듣고 나서 회개해요. 늦었어, 근데. 그래서 어떻게 하냐? 그 다음날 아침에 이제 큰일 났다 싶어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글로 가요. 산 꼭대기로. 근데 모세가 왜 가노? 가면 안 된다 막 그래요. 하나님이 너가 함께 하지 않는다 해요. 근데 어른들은 몰라요, 진짜. 아무것도 몰라요. 가요, 그냥 막. 자기 그냥 뭐 자기 생각대로 가버리는 거야. 근데 참 무서운 말이죠. 여호와의 궤와 모세는 진영을 떠나지 않았다 되어 있습니다. 어떻게 됐냐? 모세가 죽을 거라 했거든. 그거 가면 하나님 함께 안 하기 때문에 죽는다고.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장소는 맞지만 너가 이래 불신앙해놓고 하나님이 40일 동안 너가 그 벌 받기 싫으니까 간 거지. 거기에 아말렉 사람들 <laughs> 왜 좋아해? 가나안인들이 내려와가지고 다 죽여요. 죽었어. 그러니까 예, 타이밍을 놓친 거지. 하나님이 충분히 기회를 줬는데 불신앙하다가 이제 내가 다 끝났어 하니까 아니 잘못된 타이밍에 산에 가가지고 다 돌아가셨습니다. 결국 이 일을 당하죠. 400년 동안 노예살이 하다가 아이고 이제 좀 살만하다 나왔는데 이제 사막살이를 하는 거야. 광야살이. 그래서 여러분 정말 신앙 고백 잘해요. 우리 진짜 아침마다 정말 여러분 그 찬양 한 소절 한 소절이 다 고백이잖아. 그지? 내 기도 다 고백이에요. 여러분이 유일하게 불신앙 안 할 수 있는 시간, 하나님께 찬양하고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말씀 받는 시간. 나가면 바로 세상 말 시작되잖아요. 그지? 그지? 오빠랑 뭐 포럼에 세상 말 하잖아. 요새 드라마 재밌는 거 뭐 해요? 어? 뭐라는 거야? 네가 그걸 왜 봐? 김희애 좋아해?
여러분, 너무나 악한 그런 말들이, 욕 말하는 게 아니에요. 제가 말하는 건 불신앙은 욕이랑 달라요. 여러분 제일 잘하는 건 뭐예요? 은근히 위하는 척 하면서 나쁜 거 공론화 시키는 거 있잖아. 그거 진짜 많거든. 예를 들어서 이제 목사님 기도해 줘야 됩니다 하면서 잘못을 막 얘기해 주는 거야. 막. 제가 이제 그랬어요, 그랬어요 하면서 막. 여러분 뭐 하거든. 카톡방에서 막. 여러분 오랜만에 만난 친구 항상 거짓말 하잖아. 예뻐졌다. 살 빠졌다. 거짓말이잖아. 근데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니에요. 불신앙, 불신앙. 불신앙. 근데 완전 세상 신 세상 임금이 된 세상에 살기 때문에 이쪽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는 그 나만의 그런 규례죠. 시간, 장소, 이 방법들을 찾아내야 돼요. 내가 신앙 고백할 수, 나의 뇌가 듣고 영혼에 연결돼서 하나님 나라로 갈 수 있는 그 묵상을 할 수 있는 시간을 따로 정해야 돼요. 제가 아는 어떤 분은 아침마다 거울을 보면서 그렇게 했대요. 세계 살릴 렘넌트다. 자기 자신에게. 멋있잖아. 그지? 그걸 보면 깨고 싶은 게 아니라 정말 시대 살릴 하나님, 나는 부족하지만 내 속에 그리스도께서 정말로 나와 함께 2, 3, 7 살릴 만남도 주시고 경제도 주시고 믿습니다. 내 상황은 뒤에 막 애굽이 쫓아오고 사막이고 밤에는 막 너무 추운, 낮에는 너무 뜨거운 막 전갈이 다니고 막 고통에 고통에 막 모래바람 막 제가 예전에 막 그 어릴 때 여러분 나이 때 부산에 놀러 갔는데 사촌 동생이 해운대 구경시켜준다 해가지고 가가지고 딱 앉았는데 바람이 불더라고. 그래서 돗자리가 퓨 하면서 그 닭다리 딱 뜨는데 거기에 모래가 팍 해가지고 모래 정말 싫었어 그때. 그걸 매일 겪는 거잖아. 매일 막 눈, 코, 입에 모래 들어가고 막 덥고 습하고 짜증나고 막 춥고 밤에는 너무 춥고 영하 막 20도까지 내려가고 그 고통 속에 있는데 지금 여러분의 상황 여기서 고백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내야 된다니까. 이거를 <clears throat> 운동선수와 매일 똑같은 뭐 패턴으로 하듯이 여러분 영적인 헬스예요. 고백하는 거. 듣고 읽고 쓰고 외우고 묵상하고 포럼하고 계속 각인시키는 거야.
오늘 제목은 불신앙하지 않는 렘넌트인데 이거 이상으로 여러분 진짜 신앙 고백 제대로 하는 그 축복 누리세요. 결국 말한 대로 살아가요. 결국은 말한 대로 내가 가 있어. 여러분 진짜 잘 생각해봐. 말한 대로 살아가요. 말한 대로. 이거는 개개인을 떠나서 우리 가문에도 흐르는 부분이고 지역에도 흘러요. 지역마다 나오는 그런 사투리 욕 있죠. 예를 들어서 새가 만발 빠져 죽을 놈아 이 말 있어. 들어봤어요? 새가 뭐냐면 혀예요, 혀. 혀가 만발이 빠져 죽는다는 말은 이렇게 혀가 이렇게 죽는다는 뜻이야. 언제 그래 죽는지 알아요? 목매서 자살할 때. 근데 그 지역에 그게 제일 많아요. 신기하지? 우리나라에 오글거린다는 단어가 나왔어요. 들어봤지? 오글거린다. 이때 이후로 창작 활동, 개인의 그런 생각을 표현하는 그게 확 줄었대. 뭐 얘기만 하면 오글거린다 하니까 얘기를 못 하는 거야. 그만큼 말이 우리 한국말 모든 세계 언어의 소리를 다 표현할 수 있는 이 아름다운 말, 이 말을 가지고 있는데 하나님이 특별히 우리 한국말로 복음을 들을 수 있게 지금 해주셨어요. 그러면 이제 복음을 고백해야지. 아름다운 말, 살리는 말. 알겠지? 알겠죠? 정말로 이렇게 이번 주 말, 불신앙 절대 하지 마세요. 하지 마세요. 여러분 후대가 죽어요. 나 때문에. 축복받아야 될 후대가. 그래서 이번 한 주는 진짜 말에 승리합시다. 신앙 고백합시다. 네.